가자. 귀여워. 엄마.
엄마.
짠짠짠.
그래서 샀던 거.
아,
린이 가장
이거 얼마야? 3,000원? 괜찮은데?
이거 케이스 3,200원.
이거 하나 사볼까?
그러니까 이거 조금 이따가.
쟤네 뭐 하는 거 같아.
야, 영상 찍어야지, 가자. 어?
아, 몇 개 안 남았는데. 너네 이렇게 막 할래? 어? 뭐야, 할 거야, 말 거야?
아니, 이거 봐봐.
응.
라스트 상이 너무 갖고 싶어.
아니, 잠깐만.
근데 라스트는 없어.
<laughs> 라스트 상 하려면 몇 개를 해야 돼?
근데 이거 피규어가 여기 이렇게 하나씩 다 남았어.
이야. 어? 어?
F도 귀여워.
괜찮은데?
난 이해 갖고 싶어. 해봐?
아니, 근데 괜찮은데?
왜?
판이 괜찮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판 괜찮긴 한데 하지 말자.
응. 응.
봐봐.
오, 이 내가 좋아하는 거, 이거 괜찮아. 이거 아주 좋아.
언니 영상 이거 괜찮아.
어, 맞아. 얘도 크고 얘도 커.
아,
헐, 이것도 갖고 싶었는데. 유리 귀엽다. 어? 이것도 갖고 싶은데.
아니, 이거 싫어.
부리부리. 나 모에삐도 좋아.
아니야, 근데 아크릴 되게 조그만데?
아.
아니, 아니,
우사하나?
우산 하나가 근데 두 개 다 나오는 거.
미시안교동. 맞아, 두 개던데?
같이 나오는데?
우사하나예요?
우사하나. 우사하나 귀엽다.
어, 이거 이쁘다.
귀여워.
이쁜데?
아, 근데 다음에 검정색이야.
아, 우사하나 아니야?
우사하나가 위에 떠 있어.
그럼 패스.
하루 갖고 싶어.
해봐봐. 안 보여, 저 캡슐?
어, 가득가득 차 있어.
가자.
노랑인데?
너 노란 좋아하잖아.
나 노랑, 초록인데?
아, 아니네. 초록이네.
아.
초록인데? 근데 초록 하루도 애니에서 나와서 괜찮아. 딩딩딩.
풍뎅이 같아.
하루하루. 오. <gasps> 크다. 너무 귀엽다.
<laughs>
하루.
한 번 더 해.
하루.
조심.
아! 귀여워. 이것도 뭐 흔들면 일어나는 건가?
어?
아.
와.
아, 귀여워. 네가 열어서.
손 봐봐. 에?
아. 아, 요렇게? 어?
손이 너무 귀여운데?
하루.
아니, 가차보다 크다고.
6,000원밖에 안 하는데?
여기 연두색 세트.
아니, 노란색.
노란색도 이뻐. 근데 얘는 발이 없는 거야?
있지 않을까?
아, 다 똑같구나.
있네.
근데 왜 그림에는 이렇게 해놨지?
근데 글쎄. 초록으로 할까? 근데 이거 프라모델이거든?
응.
조립을 할까 과연?
저것도 힘들어 보이는데?
그니까요. 응. 노란 색깔이 우사하라. 아, 교동이가 보고 싶은데.
간다. 어? 왜 교동이다. 교동.
교동이야?
교동이. 어? 왜 교동이가 나왔지?
왜 교동이?
얘였는데?
그건 다음에가 펌프 아니야?
맞아?
아닌 것 저기 머리. <laughs>
나 요즘 키티 좋아졌어.
주황색깔.
포차코다.
주황색 포차코야?
뭐야? 나 왜 말하는 대로 안 나오지?
포차코다.
키티.
키티야 이번에? 이래놓고 폼폼푸린 나오는 거 아니냐고요.
키티, 키티.
주황색인데요? 포차코.
원래?
뭐예요? 엥?
키티, 드디어 키티.
키티?
하면은?
더 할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교동.
교동이야 이제?
교동이!
교동이?
아, 아니. 오, 교동이!
교동이! 현자 교동이!
교동이, 교동이, 교동이.
우사나라!
우사하나, 예!
얘네 이상.
마그넷.
몇 개 남았어? 5개.
5개?
근데 만져도 뭐 느낌이 안 나. 종이 쌓여 있어가지고.
라인업 꽤 많다.
맞아.
우사기. 반짝반짝 우사기. 이거. 이거.
계산하고 옵시다.
이벤트로 원피스 프로모션 드리겠습니다.
가자.
5장 들어있대.
응?
퍼스트 카드 먼저 까봅시다. 갑이 없지요.
당연하죠.
아, 이거 어떻게 이쁘게 까는 방법 있었는데. 그냥 뜯을게요.
오, 이뻐.
난, 얍. 아, 백수 해적단, 카이도.
아.
얍. 아, 크로커다일.
아.
얍. 키드. 얍.
걔도 키드? 오, 오.
몸 냄새가 나. 야, 루피.
오, 루피.
이거 메인 아트 있던 거다, 이거.
우와.
난 이렇게 5장.
내꺼.
다음, 일기미 거. 얍.
아, 똑같잖아.
뭔가.
잠깐만.
<laughs> 이제 똑같으면 여기서 크로커다일이 나와야 돼.
뭐야, 잠깐만.
<laughs> 키드고요.
아니, <laughs>
모험 냄새가 나고요. 그 다음에 루피가 나와요. <laughs>
뭐야. 어떻게 이래? 엥?
야, 이게 맞아?
나도.
4개.
뜯어봐.
일단 내 거 먼저. 아, 여기에 그림이 있다.
오. 위시.
위시는 일단 하치랑 모몬가, 우사기도 괜찮고, 네, 말풍선보다는 없는 게 좋아.
모몬가. 응. 응. 나도.
아니면은 단체.
제발 뒤에 거.
단체는 얘랑 얘만 아니면.
라코 귀엽다.
응, 근데 약간 모양 있는 게 좋다, 네모보다.
응. 네모가 다 품절됐나봐.
야, 아!
아! 귀여워, 버섯.
내가 저번에 샀을 때도 치이카와 나왔었는데.
뭐지? 아, 너 작은 거 하나 샀지?
응, 작은 거 하나. 단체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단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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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체.
단체.
하나, 둘, 셋.
둘, 셋. 어?
큰 거였잖아.
커 보였는데?
에?
이게 맞아? 열심히 위시 고른 보람이 없어요.
하나, 어이씨, 깜짝아.
둘, 셋. 야, 이거 메인 아트다.
우와.
헐.
우와, 이거다, 이거.
갖고 싶었던 거 나랑 바꾼 거 같은데?
응?
나랑 바뀐 거 같아, 계산할 때. 어차피 랜덤 키링은 다 나랑 같다.
귀여워.
우와. 귀여운데?
응.
아크릴이라서 귀엽다.
치킨 요정?
치킨 먹고 있어.
아니, 아니, 난 D. 응.
뒷면도 귀엽네.
아. 응.
근데 지금 남아있는 게 얘랑 얘.
얘는 진짜 별로다.
맞지? 얘랑 얘 남아있지?
A도 남아있는 것 같던데? 나는 교동이.
쿠로미랑 마늘 잔뜩 남아.
교동이.
뭐지? 뭐지? 이 500원? 간다.
응.
어? 아, 쓸데없어 보여. 아크릴 같이 생겼는데? 어?
뭐야? 어? 아크릴?
도깨비? 아니, 도깨비?
악당 아니야?
도깨비 같이 생겼어. 뭐야, 키링인데 나름?
대체?
야, 이거 라인업 정리 좀 해봐. 무슨 만화야? 가면라이더 같은 거야? 가면라이더다.
아.
가면라이더 같은 거야. 진짜 가면라이더였네.
아.
구독자 이벤트! 제일 위시는 얘네야, 나는.
오케이.
제발.
아, 피카츄야.
아,
너 손 안 닿는다.
피카츄.
아, 나는 이거 갖고 싶었는데.
우와, 나 이거 먹을 거야. 우와.
우와.
와.
아, 올렸네, 그래도.
근데 이러다 떨어뜨리면 나 꽝이야? 어.
어.
인형 뽑기 안 돼.
아.
아.
오, 이거 안 녹네. 오.
오. 쟤는 어떻게 잡아당기지? 우와.
오.
우와.
오.
두 개 잡혀라!
거의 자석이야.
두 개 잡혀라! 두 개는 안 잡히나?
오.
근데 이거 안 열려.
이야.
오.
우와.
신기하다.
안 먹었네.
카드리. 뭐야, 뭐야? 어, 파랑이!
어? 어?
아, 어!
아싸, 내 거다.
아, 일기미코 나왔어.
와, 내 거다.
파랑이라서 시나모롤 <laughs>
야, 진짜 귀엽다.
자, 하나 뽑을게요.
이야.
화살표 방향으로 뜯어주세요.
G
A, B, C, D.
E F G G.
챙겨드릴게요. 네, 하나 뽑을게요. 네, 뜯어봐 주세요.
언니 뭐 했어? 짱구겠지?
오, F.
뭐 나오셨어요?
타오루?
네, 더 주시면 챙겨드릴게요.
타오루?
예, 뽑으실게요.
A A. 좋아, 좋아, 좋아. 아, 현진이 한번.
두구두구두구 뜯어봐 주십시오.
하나, 둘, 둘.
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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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축하드립니다.
비상이 뭐야 지금?
소리 질러야죠.
야, 너 타올이다, 너도.
축하드려요. 네, F 챙겨드릴게요.
봤어?
나가서 잘
오, 너 둘.
오! 오!
오! 와.
뭐야, 너 콩콩이야?
짱이다.
자, 귀하고요.
우와.
이거 맞으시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챙겨드릴게요. 필요하실 것 같아서.
우와.
네, 넣어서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응. 야호!
야호.
건전지 넣는 거다.
어, 귀엽다.
흰둥이.
이건 얼마였지, 거기?
7,000원.
난 이걸 못 봤어, 영등포에서.
아, 그랬다 그랬지.
응. 근데 이거 원래 7,000원인데 6,000원에 파는데?
이 시간이 지났잖아. 이거 나온 지 꽤 됐잖아.
야, 김유가.
이거 3,900원.
김유야. 얘 왜 6,900원이야?
해봐봐.
나 딱 한 번만 하고 갈래.
한 번만.
어?
어, 교동이? 교동이?
뭐야?
아니네.
아.
아.
나 이거 나온 거 같은데.
아, 나 이거 두 개.
아, 나도 태닝키티. 교동이.
어? 색깔 다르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에, 왠지 키티 같은데?
티닝이네, 티닝?
티닝 키티 아니야?
그동이야?
교동이야?
교동이? 교동이야.
아, 씨.
아, 이거 두 개만.
그것도 괜찮다. 태닝 키티 뽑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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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구.
맹구.
아, 맹구가 싫다.
아, 근데 차는 좋은데.
차는 좋은데.
어, 차는 좋은데.
맹구가 원장 선생님 옷 입고 있어.
그러니까 차는 좋은데 맹구가 싫다.
왜?
원장 선생님.
제일 갖고 싶은 건 턱시도쌤.
그러니까 원장이랑 짱구.
근데 얘도 귀여워. 얘만 아니면 돼.
Let's go.
아, 근데
귀엽다. 나 저 가방 갖고 싶다, 가방.
뭐야, 뭐야?
뭐야? 가방.
핑크색.
왜 이렇게 조그매?
아, 잠깐만. 잠깐만.
턱시도?
아니야, 키티가 보이는데 계산기 같은데?
아, 계산기야?
계산기야. 나 계산기 있잖아.
제발. 오, 다른 거다.
키티 가방.
키티, 키티.
아, 키티 뽑았어요.
나 키티 가방 줘라.
오.
응? 왜요?
시나모롤 줄게.
<laughs> 어, 나쁘지 않은데?
시나모롤 줄게.
나 이거 갖고 싶었던 거예요.
나도 그거 갖고 싶어.
그래, 그럼 이거 했었어야죠. 짜잔.
우와, 이쁘다.
예쁜데?
응.
턱시도 쌤 시계랑은 바꿔줄 수 있어.
턱시도 시계 뽑았어?
아니, 없잖아. 그니까 바꿔준다는 거잖아.
저 의식을 해야 되는 건가?
아까 이렇게 했더니 교동이가 나왔어.
그냥
내가 먼저 해서 그런가?
뭐야? 아, 이건 알 수가 없지. 까봐야 되는구나.
짱이 색깔이 이렇게 빠른 거 아니야?
두근두근.
아!
아, 언니 안 잡혀.
짱이다.
아, 제일 갖고 싶지 않던.
이상하네. 의식을 했는데 왜?
오늘의 마지막 가차요?
응.
나 눌렀나?
눌렀는데?
다시 눌러. 됐네.
왜 더 안 굴러와? 불길하게?
무겁나 보다. 구동이어서 무겁나 봐.
너무 가벼워서.
제발, 제발요. 우사하나, 우사하나, 교동, 교동.
조동 교동 패클 패클.
아!
왜?
중복인데요?
아.
본판 리본에 머리가 보였어요, 귀가.
아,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무게가 달라요?
제발.
오! 교동이, 교동이.
이거 하고 싶어요.
헬로키티?
요거.
요거야? 요거야?
너 말고 남친이가.
이거 말고 딴 거야, 딴 거.
너가 이거 갖고 하고 싶어 했잖아.
그럼 내 돈으로.
맹구만 안 나오면 되잖아? 중복이 아니니까.
그치? 보지 마봐, 봐봐.
액션 가면. 아, 흰둥이다.
아니다. 흰둥이다.
흰둥이.
아리가또네.
짱아랑 흰둥이. 아, 나 이게 입인 줄 알았는데 목걸이였구나.
아, 아니네.
웃고 있는 줄 알았는데.
어, 어려구나.
할게요.
자, 오늘 뽑은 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우와. 이건 둘기미가 중복 나왔던 거, 이건 제가 중복 나왔던 거. 그래가지고 이렇게 교환을 했습니다. 마그넷. 이건 제가 뽑은 거. 짜잔, 귀여운 단체샷. 그 다음 영등포에서 뽑았던 내 친구를 입고 있는 포차코. 우리 사유리를 입고 있는 한교동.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그다음에 헬로키티. 요즘 좀 키티가 좋아졌어요. 근데 빨간색 한정. 빨간색이면 괜찮다. 곰돌이를 입고 있는 키티. 그리고 우리 교동이가 하나 또 있지롱. 교동이. 아이스크림 교동. 다 녹아버린 교동이에요. 눈이 뱅글뱅글. 그 다음 이거는 맡김이랑 교환한 건데 이 사유리 입은 교동이 하나 더 나와가지고 제 우사하나랑 바꿨습니다. 제가 또 우사하나도 좋아하거든요. 이거 일본 갔을 때 뽑고 싶었는데 이 핑크키티가 두 마리가 연속으로 나온 다음에 우사하나가 나와가지고 제가 포기하고 왔단 말이에요. 포기하고 왔는데 영등포에서 딱 나와줘가지고 이렇게 얻을 수 있게 되었다. 이야, 너무 귀엽다. 색깔 너무 이뻐. 여기 팔 부분에 손 부분에 살짝 도색 미스가 있긴 한데 이 정도는 뭐 귀여우니까 봐주면 되죠. 양갈래 토끼. 귀여운 우사하나. 잘 안 보이네? 이거는 둘기미가 뽑아준 건데 둘기미가 좋아하는 거는 시나모롤, 막기미가 좋아하는 거는 폼폼푸린. 저는 빨간 마멜까진 괜찮아서 이거 나오면 제가 갖고, 이거 나오면은 둘기미가 갖고, 이거 나오면은 막기미가 갖는다고 했는데 마멜이 나왔어요. 이게 파란 캡슐이라 시나모롤일 줄 알았는데 마멜이 나왔습니다. 클립이에요, 클립. 대왕 클립. 다음, 이거 뭐지? 이거 뭔데 왜 이렇게 무겁지? 아, 교동이! 오늘 교동이를 3개나 얻었습니다. 원래 갖고 싶었던 거는 교동이랑 태닝키티. 태닝키티 갖고 싶었는데 이게 레어여가지고 진짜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한 번에 교동이! 교동이 수영하는, 사유리 튜브에서 수영하는 교동이. 딸기단. 저는 이 핑크 토끼만 아니면 됐었거든요. 햄스터도 좋고 교동이 당연히 좋고 페클 좋아하고 우사하나도 좋아하는데, 아, 토끼. 그래도 마멜보다는 좀 예쁘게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라인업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했는데 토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돌렸는데 또 똑같은 게 나왔지요. 중복입니다. 중복이에요. 이거는 나중에 또 구독자 이벤트 때 사용하겠습니다. 어차피 한 김에 한 번 더 하자 했는데 짜란! 귀여운 교동이! 메롱. 메롱 교동.
너무 예뻐. 큼직해서 더 예쁜 교동이. 교동. 그래서 아, 여기 한 마리만 더 다른 거였으면 딱 좋았을 텐데. 아수. 하필 중복이 나왔어요.